필라인 맨플러스 강의를 시작하겠습니다. 필라인 맨플러스는 <clears throat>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이 한 통에 분말 150g이 들어있죠. 그래서 하루에 5g을 섭취를 하게 되면 한 달 분량 30회가 들어있습니다. 한 5g은 우리 스푼으로 한 3스푼이죠. 150ml 생수에 타서 드시면 좋습니다. 이 5g에 들어있는 영양 성분은 비타민 B 복합체 8가지 중에서 엽산만 빼고 7가지가 들어있습니다. 그리고 아연이 들어있고요. 샤프란 분말, 홍삼 추출물, 생강 추출물, 포도사과 추출물이 들어있습니다. 자, 이 맨플러스에는 비타민 B 복합체 8가지 중 엽산을 제외한 7가지가 들어있습니다. 원래 비타민 B 복합체 8가지는 각각의 개별 비타민들이 독자적인 기능을 하고 있지만 총체적으로 이야기를 하면 우리 몸의 에너지 대사에 관여하는 비타민이다, 이렇게 아시면 됩니다. 에너지 대사에 관여하기 때문에 사실은 굉장히 중요한, 우리 몸에 없어서는 안 되는 그런 영양소죠. 그 중에 일부는 우리 대장에 있는 유익균이 비타민 B 복합체를 일부 만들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B 복합체는 단독으로 작용하는 것보다는 오케스트라처럼 서로 협업을 통해서 시너지 효과를 극대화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비타민 B 복합체 8가지 중에서 왜 맨플러스에 엽산을 뺐냐 하는 게 제가 곰곰이 생각해도 약간 의문이에요. 왜냐하면 이 비타민 B 복합체 8가지 중에서 엽산이, 이게 지금 맨플러스가 남자들을 위한 그런 제품이잖아요. 그런데 그 엽산이 사실은 그 남자들의 성기능을 향상시키는데 필요한 영양소거든요.
근데 이거를 왜 뺐을까? 아마 샤프란 분말하고 서로 같이 넣을 때 거기에 엽산이 들어가면 오히려 시너지 효과가 떨어지지 않나, 저 그렇게 추측을 해봅니다. 자, 맨플러스에 7가지의 비타민 B 복합체가 들어있는데 제가 액티바이저하고 비타민 B 복합체 그 함량을 한번 비교해 봤어요. 자, 비타민 B1이 맨플러스의 5g에는 0.5mg 들어있는데 액티바이저는 2.1mg 들어있죠. 비타민 B2는 0.7mg인데 액티바이저는 2.4mg. 비타민 B3 나이아신은 맨플러스의 8mg인데 액티바이저 30mg. B5도 3mg인데 9mg. 그죠? B6는 0.7mg인데 2.9mg. B7 비오틴은 25마이크로그램인데 60마이크로그램 들어있죠. 그 액티바이저에 B9 엽산이 375마이크로그램 들어있죠. 맨플러스에는 들어있지 않습니다. 비타민 B12가 1.25 마이크로그램, 액티바이저는 2마이크로그램 들어있죠. 제가 이거를 비교를 해보니까 대체적으로 한 25%에서 30% 전후고요. 특히 뭐 B7이나 B12는 그보다 좀 더 많이 들어있지만 그 정도의 액티바이저 함량의 25%에서 한 30% 정도 들어있다. 근데 여기에 이제 우리가 액티바이저 3스푼, 이 5g에 들어있는 비타민 B9 엽산 375 마이크로그램은 지금 일반적인 논문에서 우리가 남성의 성기능 향상이라는 그런 관점에 초점을 맞추면 통상 하루에 400에서 500 마이크로그램의 비타민 B9 엽산을 섭취하면 좋다고 그렇게 논문에 나와 있어요. 그러면 우리가 액티바이저를 하루에 6스푼 10g을 먹으면 거의 뭐 750 마이크로그램 되니까 남성들의 성기능 향상에는 액티바이저 10스푼, 6스푼 10g 정도를 먹어도 충분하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조금 전에 말씀드렸지만 이게 아마 샤프란 분말하고 서로 어떻게 반응을 해서 오히려 효과가 떨어지지 않나. 그래서 제가 추측할 뿐입니다. 독일 본사에서 여기에 대해서 일체의 말이 없으니까요. 자, 그러면 이 샤프란에 대해서 우리가 먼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샤프란은 사실 이 정식 명칭이 사프론 크로커스라고 그래요. 이 샤프란 크로커스 또는 뭐 사프론 크로커스는 원산지가 그리스로 알려져 있습니다. 현재는 이란에서 전 세계 생산량의 약 90%가 생산되고 나머지 10%가 이게 지중해 연안을 따라서 스페인, 이태리, 아제르바이잔, 모로코, 인도에서 생산되고 있습니다. 자, 이 샤프란은 이 사프론 크로커스 꽃의 암술대를 이용해서 생산을 하고 세계에서 가장 비싼 향신료입니다. 이 사프론 크로커스는 왼쪽에 보시는 이미지처럼 꽃 하나에 여기 빨갛게 보이는 요게 암술대예요. 노랗게 보이는 게 수술이죠. 이 암술대가 꽃 하나에 세 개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사프론 크로커스는 1년 중 약 10월 말경에 가을, 늦가을에 한 일주일 정도만 꽃이 핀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일주일 동안 이 암술대를 보호하기 위해서 주로 아침에는 꽃이 딱 닫혀 있다 그래요. 그때 꽃을 따서 사람이 손으로 수작업을 통해서 이 암술대를 따내어서 말리는 작업을 해야 되기 때문에 원가가 비싸답니다. 그러면 샤프란 1kg을 만들기 위해서는 암술대가 몇 개가 필요하냐? 75만 개가 필요합니다. 어마어마한 양이죠. 이걸 다 수작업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그 시간으로 따져보니까 약 600시간의 노동이 필요하다는 거예요. 그러면 이게 지금 2022년도에 제가 가격을 한번 조사를 해보니까 샤프란 1kg이 품질에 따라서 편차가 심하죠. 3,000유로에서 14,000유로로 거래됩니다. 향신료 중 가장 비싸죠. 그러니까 두 번째로 비싼 향신료가 주로 멕시코에서 재배되는 바닐라인데 그 바닐라 향신료보다 이 샤프란이 약 10배 정도 비쌉니다. 그러니까 대단히 비싼 향신료죠. 자, 그럼 이게 왜 지중해 연안에서 주로 노동 집약적인 이런 재배를 해야 되기 때문에 이란에서 90%를 하지만 나머지는 대부분 지중해 연안에서 그래요. 특히 스페인에서 스페인의 요리 중에 이 빠에야라는 요리가 있는데요. 이 빠에야는 얕은 팬에다가 피망이나 양파나 도마도, 그런 아보카도 오일을 넣고 이렇게 볶은 다음에 파슬리나 파프리카를 넣고 소금, 후추, 그리고 이때 샤프란을 꼭 첨가한다 그래요.
그리고 놓고 우리가 이 쌀은 그 일종의 그 드라이 라이스죠. 우리가 먹는 그런 쌀이 아니고 그 쌀을 넣고서 올리브오일과 함께 한 번 더 볶아주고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물을 적당하게 넣어서 15분 정도 더 끓이면 이제 끓을 거 아닙니까? 이때 새우나 홍합이나 오징어를 넣어서 익히면 이게 빠에야 요리로 완성이 된다고 그래요. 이거 한번 이 요리를 한번 해서 한번 먹어봐야겠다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자, 그러면 이 샤프란 추출물이 우리에게 주는 어떤 혜택이 있느냐? 제가 한 8가지를 뽑아봤는데 이 샤프란 추출물은 강력한 항산화제입니다. 또 우울증을 개선하는 데 효과가 있다고 알려져 있고요. 눈의 망막의 황반 퇴화를 개선하는 데도 도움이 된다. 그리고 여성분들 생리 전 증후군, 특히 생리통 개선에도 도움이 된다. 성욕 촉진 효과도 있고 식욕을 억제하는 효과도 있고 특히 알츠하이머 치매 초기 있는 사람들은 인지 기능 개선 효과도 있다고 그럽니다. 그리고 항암 효과도 있다. 샤프란 추출물이 대단히 이 비싼 향신료인과 동시에 우리한테 주는 혜택이 굉장히 크죠. 큰 혜택들이 많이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 아연이 5mg 들어있죠. 이 맨플러스 5g에. 그럼 아연은 우리 몸에서 굉장히 다양한 역할을 하고 있지만 그 중에서 남성에게 초점을 맞춰보자고. 이게 남성에 초점을 맞추면은 이 아연은 남성의 성건강을 촉진하는 그런 기능이 있고요. 그 다음에 남성 호르몬인 테스토스테론을 증가시킵니다. 그리고 정자의 운동성을 더 향상시키고 전립선 암 예방에 좋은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자, 이 생강 추출물이 들어있잖아요. 자, 이 생강 추출물이 이게 이제 남성 제품이기 때문에 제가 남성에 초점을 맞춰서 지금 말씀드리는 겁니다. 어떤 혜택을 주느냐, 남성에게 성기능을 향상시킨다. 여기 이제 PDE5라는 그런 효소를 억제를 하게 되면 음경동맥이 팽창되고 그래서 발기가 강화된다는 거예요.
그 다음에 심장병 예방에 도움이 된다. 이 우리가 이제 산화질소를 합성하는 그 효소가 특히 혈관을 팽창하는 그런 효소는 ENOS라 그래요. 그러니까 이 혈관을 팽창하는 산화질소 합성 효소를 증가시켜서 동맥혈관을 확장시킨다. 그 다음에 생강 추출물은 근육세포를 활성화해서 근력을 증가시키고 악력을 증가시킨다. 우리가 세포가 염증이 일어나서 그 염증이 더 심화되면 세포 괴사가 일어납니다. 그걸 necrosis라고 그러는데 이 생강 추출물이 necrosis가 세포가 염증 세포가 괴사가 잘 일어나지 않도록 necrosis를 감소시키는 그런 효과가 있다고 합니다. 자, 그 다음에 홍삼 추출물이 들어있죠. 홍삼 추출이, 이 홍삼이 남성에게 주는 혜택을 크게 네 가지로 나눠보면 성기능 향상에 도움이 되고, 또 여기 사포닌 성분이 혈류를 개선하는 데 도움이 되고, 항스트레스 효과가 있고 숙취를 해소하는 이런 효과가 있기 때문에 홍삼 추출물이 맨플러스에 들어 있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이 맨플러스는 그러면 어떻게 섭취하는 게 좋겠는가? 제가 한번 이렇게 섭취법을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건강한 남성, 이게 원래 하루에 한 번에 5g을 먹는 걸 원래 권하고 있죠. 건강한 남성은 오전 7시경에 한 5g을 먹으면 충분할 것 같아요. 그리고 성기능이 떨어진 사람은 5g을 두 번 먹습니다. 오전에, 오후 3시에. 그리고 비뇨기계 염증이 있는 여성들, 특히 방광이나 또는 질이나 자궁 쪽에 이런 부분이 있는 여성들도 이 염증이 사라질 때까지 이 맨플러스를 5g에서 5g을 하루에 두 번 이렇게 드시는 게 좋고요. 그게 개선이 되면 여성분들은 지속적으로 맨플러스를 드시지 않는 게 좋습니다. 이 모든 성분이 초점이 남성한테 맞춰져 있기 때문에 일시적으로는 드실 필요는 있지만 이걸 지속적으로 드실 필요는 없다. 그래서 이거는 뭐 5g을 생수 한 150ml 타서 마시는 게 좋겠죠.
이 맨플러스는 이 다른 거와 마찬가지로 이게 섞어 먹지 말고 단독으로 먹는 게 좋아요. 근데 꼭 섞어 먹어야 될 경우는 이거 그냥 먹기가 이 여기에서 이 맨플러스에서 나는 그 약간 단맛과 그 좀 독특한 그 향이, 그게 이제 그 샤프란에서 나는 향인데 그 굉장히 좀 불가사의한 향이 있죠. 독특한 향이. 그래서 그 부분들이 먹기가 힘든 분들은 파워 칵테일하고 섞어 먹는 게 좋습니다. 자, 맨플러스에 대해서 다시 한번 좀 정리를 하면, 맨플러스는 비타민 B1, B2, B3, B5, B6, B7, B12, 그리고 아연, 샤프란 분말, 홍삼 추출물, 생강 추출물, 뭐 여기에 사과포도 추출물이 들어있는데 사과포도 추출물은 그게 항산화 작용을 하고, 여기 이제 이 아연과 샤프란 분말과 홍삼 추출물과 생강 추출물이 이렇게 이 혼합 분말들이 실질적으로 그 남성의 성기능을 향상시키고 또 남성의 강장제 제품으로 이게 시너지 효과가 그렇게 나기 때문에 이렇게 넣은 것 같아요. 그래서 특히 또 이 독일 PM 필라인 제품은 모든 제품이 NTC 기반 기술이 적용되어 있기 때문에 소장의 흡수율도 높고 세포의 생체 이용률도 높은 편이죠. 자, 오늘 맨플러스 강의는 제가 한 20분 정도로 간략하게 강의를 했습니다. 이것으로 강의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